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양주 쾌TV 아나운서 조근혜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하는 쾌TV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국제 슬로시티 연맹 회장과 사무총장 등 연맹 관계자들이 남양주시를 방문했습니다. 제오십칠 회 경기도 체육대회 해단식이 있었습니다. 이패동 현충탑 공원에서 제오십육 회 현충일 추념식이 거행됐습니다. 지적 장애인들이 운영하는 커피 판매점 뜰안의 삼 호점이 남양주시 평내도서관에 문을 열었습니다. 국제 슬로시티 연맹이 수도권으로는 최초의 슬로시티로 인증받은 남양주시 조안면을 방문했습니다. 연꽃으로 아름답게 조성된 마을에서 전통 음식들을 맛보며 슬로시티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국제 슬로시티 연맹 회장과 사무총장 등 연맹 관계자들이 유월 이일 남양주시를 방문했습니다. 먼저 남양주시장의 집무실에 들러 국제 슬로시티 연맹에서 추구하는 슬로시티의 진정한 가치와 발전 방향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어서 능내 일, 이 연꽃마을과 다산 정약용 생가, 조안 일, 이 자연부락 등 우리 지역의 슬로시티 현장을 방문해 둘러보았습니다. 국제 슬로시티 연맹 지안루카 마르코니 회장은 연꽃마을 조성을 위한 지역 공동체 정신을 높이 평가했으며 조안면의 산과 물이 어우러지는 자연환경에 특히 관심을 보였습니다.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지역 공동체 정신을 실천하는 슬로시티는 이천십일 년 삼월 기준 세계 이십오 개국 백삼십팔 개 지역이 인증받았으며 우리나라에는 남양주시를 포함해 총 여덟 개 지역이 슬로시티로 인증받았습니다. 우리 시는 앞으로 수도권 유일의 슬로시티라는 강점을 부각시켜 지속가능한 슬로시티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오십칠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막을 내리고 선수들의 해단식이 있었습니다. 이석우 시장은 선수들에게 값진 메달을 전달하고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유월 이일 제오십칠 회 경기도 체육대회 해단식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석우 남양주시장과 대회 출전 선수들이 참석했으며 대회 결과 보고, 종목별 메달 전달이 있었습니다. 이날 오찬에 참석한 남양주시장은 대회 순위는 작년과 같았지만 다양한 종목에서 점수를 고루 받았고 향상된 부문이 있었다며 이는 선수와 감독, 코치 등 모두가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해단식 후 참석한 선수들은 점심 식사를 함께하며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 오월 수원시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된 제오십칠 회 경기도 체육대회에서 금메달 여섯 개, 은메달 아홉 개, 동메달 스무 개를 획득해 종합 구 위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제오십육 회 현충일을 맞아 남양주시는 현충탑 공원에 추념식을 열고 다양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조국을 위해 희생한 순국선열을 기리며 경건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유월 육일 이패동 현충탑 공원에서 제오십육 회 현충일 추념식이 거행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참전용사와 남양주시장, 국회의원 등이 참석했으며 헌화와 분향, 헌시 낭독, 현충일 노래제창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호국영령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한 이날 기념식에는 학생 백일장과 주먹밥 먹기 체험 등 전쟁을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었습니다. 현충일은 국가를 위해 공헌하고 희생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명복을 빌고 그 위훈을 기림으로써 국민의 애국정신을 고취하기 위해 천구백오십육 년에 제정되었습니다.
들과 순국 선열의.
올해로 오십육 회를 맞은 현충일이 시민들에게 전쟁의 참상을 일깨우고 희생을 되새길 수 있는 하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남양주시 평내도서관에 지적 장애인들이 운영하는 커피 전문점이 들어섰습니다. 교육을 거쳐 바리스타로 일하는 장애인들은 이곳에서 일하며 월급도 받아 자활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습니다. 지적 장애인들이 운영하는 커피 판매점 뜰안의 삼 호점이 남양주시 평내도서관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남양주시장과 시의회 부의장, 장애인연합회와 복지관 대표들이 참석했으며 사업의 경과 보고, 내빈들의 축사, 뜰안 개소 테이프 커팅 등의 기념행사들이 이어졌습니다. 뜰안은 아름다운 훈련생이 운영하는 카페의 커피향이 널리 퍼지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사월 한국장애인개발원의 신규 직업재활사업으로 선정된 후 남양주 장애인복지관과 제이 청사에 각각 일 호점과 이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에는 만 십팔 세 미만의 지적 발달 장애인들이 직업평가와 커피 교육, 실습 과정을 거쳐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습니다. 남양주시는 뜰안 운영이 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사회 참여를 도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축제나 외부기관 행사에서 이동 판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시민들의 많은 관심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